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일부 경기 남부와 영동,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워스트 지역도 보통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더위가 이어집니다. 낮 동안 서울이 삼십일 도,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강한 볕에 자외선 지수도 나쁨, 중부의 경우는 오존의 농도도 짙겠습니다. 하늘은 중부는 맑고 남부는 구름 많겠고요. 전라 동부와 경상 서부 내륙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더블유에이치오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수도권으로 먼지 농도가 높겠고요. 그 밖의 날의 공기질은 좋음에서 보통 단계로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